안녕하세요. 쇼핑의 재미를 up시켜주는 시간 마녀루미입니다. 오늘의 주제죠. 과즙 팡팡 우리 향기 가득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와서 과즙 메이크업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이공일칠 에스에스 메이크업 트렌드는요. 자연스러움, 따뜻함, 실용성, 촉촉함 이렇게 총 네 가지인데요. 한꺼번에 잡아줄 수 있는 우리 츄니 틴트밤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제품은 뭐라고 해야 되지? 굉장히 좀 소녀소녀하고 예쁘죠? 색상은 잘 익은 피치. 이름부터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먹음직스럽고 뭔가 달달할 것 같고 한데 굉장히 뭔가 이렇게 매트해 보일 것 같고 립스틱에 좀 가까운 색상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바르면 오일리해지면서 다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번 바르게 되면 뭔가 그 색깔 있는 립밤의 형태를 그대로 해서 색상이 보이게 되거든요. 근데 나는 이게 싫어. 발색을 좀 더 내고 싶어 하면 두세 번 더 덧발라주시게 되면 됩니다. 어때요? 좀 더 색상이 좀 진해졌죠? 두 번째로 보여드릴 색상은 핑크 구아바. 이름부터가 사랑스러운 핑크 구아바인데 아까보다는 훨씬 진하죠? 마찬가지로 립밤의 형태처럼 이렇게 그냥 촉촉한 느낌만 주거든요. 여기서 발색을 제가 좀 더 해볼게요. 음! 립밤에서 향기도 나거든요. 약간 먹고 싶은 향이다, 이건 진짜. <laughs> 예쁘죠? 네, 가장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색상은 라즈베리예요. 로맨틱 라즈베리인데 제가 여기서 츄니에서 가장 애정하는 템입니다. 약간 레드립이랑 거의 비슷하지 않으세요? 근데 그것보다는 훨씬 자연스러운 발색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. 제가 지금 어떤 행동을 했는지 혹시 캐치하신 분 계신가요? 안쪽에만 한 세 번 정도 더 발랐는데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전체적으로 발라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어때요? 아까보다 훨씬 진하게 지금 발색된 거 보이시죠?
립 틴트든 스틱이든 이런 식의 효과를 주면서 촉촉하게 립밤의 형태로 지금 보여지는 게 바로 이 츄니 틴트밤이라는 거. 하나 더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츄니의 우리 고보습 핸드크림이에요. 일단 이렇게 짜서 보여드리면 굉장히 좀 크리미하거든요. 근데 끈적거리지 않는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게 끈적거렸으면 벌써 이렇게 쭉쭉 늘어나요, 치즈처럼. 근데 핸드크림이 중요한 게 안 끈적거리는 게 중요하잖아요. 하, 이거 향입니다. 달달한 냄새가 나면서 이게 잔향이 오래가면 향수 뿌린 거와 같은 그런 효과를 좀 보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잔향도 좋은데 초고보습의 핸드크림이라니까 우리 츄니의 핸드크림 당연히 사용해 보시고 싶으시겠죠.